안녕하세요 여러분, Minjeong입니다. 오늘은 월간에센셜 2월호로 저의 살림의 질을 높여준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몇 가지 살림 아이템, 자취 꿀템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주방, 청소, 빨래 아이템부터 몇 가지 기기까지 유용한 살림 아이템, 집순이 추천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구매하고서 요즘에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파스타 쿠커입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시중에 파는 소스랑 채소 몇 가지만 있으면 되니까 저는 평소에 혼자서 파스타나 스파게티 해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요. 파스타 면 삶을 때 좀 많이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깊거나 넓은 냄비가 아니면 면 익힐 때 자꾸 이 냄비 벽 입구 쪽에 파스타 면이 닿으면서 면이 다 들어가기도 전에 꺾이거나 타버리는 경우가 은근 많거든요. 면 삶는 게 은근히 진짜 번거롭더라고요. 또 면 넣고 나면은 몇 분 지났는지 시간도 재야 되고. 근데 이 파스타 쿠커는 먹을 만큼 파스타 면 넣고 물 붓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은 면이 꺾이거나 타버릴 걱정 없이 딱 적당하게 잘 익혀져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파스타 면 양을 측정할 수 있는 이 표시도 되어 있고 또 안쪽 벽에는 물 양도 조절할 수 있게 딱 눈금이 가 있어요. 그래서 파스타 면이나 물 양은 되게 손쉽게 조절할 수 있고 어차피 전자레인지로 맞춰놨으니까 내가 핸드폰으로 시간 직접 잴 필요도 없고, 그리고 진짜 편한 게 이렇게 밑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면 다 익히고 나서는 이대로 그냥 물 바로 빼주면 되거든요. 파스타 쿠커 사용하기 전에는 면 익힐 때 냄비, 집게, 채반 이렇게 해서 큼지막한 설거지거리만 벌써 3개가 나왔었는데 이거 구매하고 나서는 그냥 이거 하나로 해결이에요. 설거지거리를 3개에서 하나로 확 줄여주는 그런 제품이기도 하고 파스타 면 익힐 때뿐만 아니라 뭐 브로콜리나 미니 양배추, 방울토마토, 딸기 같은 거 채소나 과일 씻을 때도 되게 유용하거든요. 이건 가격 대비 너무 실용적이게 유용하게 손이 잘 가는 아이템입니다. 집에서 요리 자주 해드시는 분들 중에 아직 사용 안 해보셨다면 이거 꼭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편해요. 다음은 제가 혼자서 요리해 먹을 때 정말 전천후 프라이팬으로 되게 잘 쓰고 있는 베터핑거의 그릴팬이에요. 지난 브이로그 영상에서 제가 여기다가 요리 열심히 해먹었더니 프라이팬 어디 거냐고 또 질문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1인분 요리 조리용으로 이것저것 요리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팬입니다. 뭐 간단한 야채볶음부터 해서 파스타, 볶음밥, 또 이렇게 그릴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기 굽는 용도로도 너무 좋고 이게 이 둘레와 깊이가 진짜 여러 가지 요리를 하기에 너무 적당한 그런 사이즈예요. 이것보다 더 작으면 간단한 계란 요리 정도밖에 못 해먹는 그런 사이즈가 돼버리고 이것보다 더 크면 또 1인분으로 요리하기가 조금 애매해지는, 팬 크기에 맞춰서 나도 모르게 양을 어느 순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laughs> 모습을 발견하곤 하는데 이게 진짜 사이즈가 딱 좋고 가스랑 인덕션 어디에나 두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베터핑거 제조사가 네오플램이라고 많이들 아실 텐데 아마 이런 디자인의 팬은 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오플램 피카팬이라고 해서 이 피카팬도 용도에 따라서 사이즈가 엄청 다양하게 나오는데 어쨌든 두 개 다 같은 제조사 제품이거든요. 근데 피카팬이 좀 확실히 예쁘기는 한데 저는 둘 다 사용해본 바로서 왠지 모르게 얘가 좀 더 코팅이 좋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같은 제조사이지만 똑같이 사용했을 때 코팅이 좀 더 오래 간다? 좀 더 튼튼하고 잘 안 벗겨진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후기 찾아보니까 실제로 저랑 비슷하게 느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하여튼 이 요리 저 요리 하면서 좀 자유롭게 써도 코팅이 좀 더 오래가는 느낌? 이거 말고도 다양한 사이즈의 팬부터 해서 냄비까지 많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용도나 사이즈 찾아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오래 쓰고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상큼하고 저는 이 사이즈를 정말 추천합니다. 짠! 이번에는 빨대입니다. 밖에서 사 마시는 커피도 물론 좋지만 저는 집에서 아이스티나 커피 같은 음료 직접 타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찬 음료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얼죽아파예요. 근데 얼죽아 하면 또 뭐겠습니까, 여러분. 찬 음료에는 빨대인데 또 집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자니 되게 마음이 좋지 않고, 그렇다고 빨대 없이 그냥 컵으로만 마시자니 그 빨대로 시원하게 이렇게 마시는 그런 개운한 기분이 안 나서 왠지 아쉽고, 그래서 열심히 찾아보다가 쿠팡에서 이 슬라이드 스트로를 발견하게 돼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이렇게 4개 입짜리로 오는데 제가 구매한 건 롱 타입이라서 빨대 길이가 조금 긴 편이고 작은 머그컵 사이즈 용도로 나오는 숏 타입도 있어요. 이게 과연 진짜로 빨대의 기능을 제대로 할 것인가 하는 의문이 있었는데 후기가 좋더라고요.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생긴 빨대인데요. 슬라이드 스트로라는 이름처럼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밀어가지고 꽂았다 뽑았다 하면서 세척이 너무 간편한 그런 빨대거든요. 일회용 빨대 사용 줄이자고 해서 이제 유리 빨대나 스테인레스 빨대 같은 것도 잘 나오기는 하는데 빨대 전용 솔로 일일이 이렇게 또 닦아내기 엄청 번거롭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런 빨대들을 잘 사용하지 않았었는데 이거는 너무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어요. 그냥 쓱 빼가지고 평소 사용하는 수세미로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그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운동할 때 텀블러에 같이 꽂아가지고 마시기에도 좋고 저처럼 음료에 빨대 꽂아서 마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사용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청소 아이템으로 넘어와서 짜잔!
락스. 아마 살림 좀 해봤다 하시는 자취생분들이나 우리 어머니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요 LG생건에서 나온 홈스타 락스와 세제, 이게 정말 좋아요. 특히 이제 다들 부모님의 곁을 떠나서 혼자 살게 되면서 욕실 청소의 중요성을 조금씩 깨닫게 되잖아요. 아, 이 화장실이 그냥 깨끗하게 유지되는 게 아니구나. 집에서 늘 깨끗하게 쓸고 닦는 누군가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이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구나 하는 거를 혼자 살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저도 그랬답니다. 집에 있을 때는 엄마가 항상 가족들 알게 모르게 화장실 더러워지지 않게 늘 꼼꼼하게 이렇게 청소를 해주셨었는데 웬일이야, 혼자서 사니까는 화장실에 물때가 그렇게 금방 끼는지 저는 처음 알았고, 조금만 환기 안 시켜주거나 습한 상태로 그대로 두면 곰팡이가 그렇게 빨리 생기는 것도 처음 알았고, 그냥 락스도 사용해보고 샴푸 쓰다가 남은 걸로도 막 청소해보고 많은 도구들을 사용해봤는데 욕실 청소에는 이게 짱이더라고요. 그냥 뭐 타일이며 실리콘 줄눈이며 변기며 세면대며 할 거 없이 그냥 이거 하나로 다 돼요. 이게 뚜껑 돌려 열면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타일 사이사이 줄눈 부분에 이렇게 쭉 짜가지고 바르기 딱 좋게 그런 사이즈로 나와 있고, 변기 청소할 때도 변기 입구에다가 이렇게 둘러서 쭉 뿌려주기 되게 좋고, 하여튼 욕실 지저분한 부분 구석구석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뿌려준 다음에 한두 시간 정도 기다리면은 물때나 곰팡이 같은 게 싹 녹아서 진짜 깨끗하게 지워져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 이제 솔이나 물로 한번 이렇게 잘 문지르면서 헹궈주면 되는데, 그렇게 하고 나면 완전 깨끗한 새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청소가 안 되는 게 없어요. 찌든 때랑 곰팡이 완전 싹 없애줘서 진짜 너무너무 강추하는 욕실 청소 아이템. 욕실 청소로는 제가 지금껏 사용해봤던 것 중에 이만한 게 없다. 다음은 풋샴푸. 이거 많이들 아실 거예요. 손 씻는 핸드 워시 따로 있듯이 이것도 발 전용 샴푸로 나온 제품인데요. 저는 땀 흘리면서 운동하고 나서 발 씻을 때도 진짜 잘 사용하기도 하는데 화장실 청소용으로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뽀득뽀득하고 개운하고 향도 상쾌해서 원래 발 씻는 용도, 풋샴푸 용도로도 너무 제격인데 사실 화장실 락스 청소를 매번 자주 할 수는 없잖아요. 냄새 때문에 또 환기 잘 시켜준다고 해도 너무 자주 하면 또 몸에 괜히 해로울 것 같고, 세면대나 수전 같은 이제 눈에 보이는 간단한 부분만 빠르게 청소해야 될 때도 있으니까 신경 쓰이는 부분들, 깨끗해 보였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들에 이렇게 칙칙 뿌려주고 화장실 전용 수세미나 안 쓰는 칫솔 같은 걸로 싹싹 닦아주면 진짜 금방 반짝반짝 깨끗해지거든요. 허리 굽혀가지고 막 거품 박박 내서 닦을 필요 없이 이거는 그냥 쏘고 솔이나 수세미로 딱 문지르기만 하면 되니까 이것도 진짜 간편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모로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욕실 청소템이에요. 이번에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빨래템. 제가 또 향에 진심인 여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세제나 섬유유연제 마음에 드는 향 골라서 쓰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제 최애 세제 섬유유연제예요. 예전에도 뭐 겨울 선물템이었나? 포근한 아이템 추천으로 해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 월간 에센셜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바로 르주르라는 브랜드의 유아 액체 세제와 섬유유연제 세트입니다. 제가 이 르주르라는 브랜드의 세탁세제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 브랜드의 세제 섬유유연제를 모든 종류를 다 써봤는데 사실 여기 제품 모두 다 향이 좋고 세척력도 엄청 좋아요. 근데 그중에서 향이 저의 취향인 걸로 가지고 왔어요. 요 베이비 세트. 이걸로 빨래하고 나면 진짜 은은하고 기분 좋은 아기 냄새. 약간의 머스크, 살냄새 계열인 것 같기도 하고 베이비 파우더 비슷한 아기 향이 섬유 옷에 배니까 그렇게 은은하고 부드럽고 포근하고 기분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특히 이걸로 제 침대 이불 빨래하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걸로 빨래하고 건조기 돌리고 딱 이렇게 이부자리 정돈하고 나면 그날은 진짜 행복하게 잠들어요. 향기에 취해가지고. 유아용 세제라고 해서 좀 세정력이 약하다든지 섬유유연제 향 지속력이 좀 금방 빠진다든지 이럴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세척 세정력 너무 좋고 은은한 향도 오래 지속되고 N통째 사용하는 제품이고 실제로 늘 저희 집 세탁실에다가 절대 떨어질 일 없게 대량으로 항상 구비를 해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종류별로 다 쌓여있는데 어쨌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요 유아용 세제입니다. 보통은 섬유유연제에서만 향기가 나고 요 액체 세제에서는 좋은 향기가 많이 안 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액체 세제에서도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나요. 그래서 섬유유연제 사용하면 별로 안 좋은 것들 있죠. 수건, 타월이라든지 조금 섬세한 의류들? 그런 거 빨래할 때 굳이 섬유유연제를 넣지 않더라도 이 액체 세제만 사용해도 향기가 은은하게 배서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른 일반 세제나 섬유유연제 사용할 때보다 더 적게 소량 사용해도 빨래가 충분히 깨끗하게 잘 되면서 향기도 잘 뱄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오래 쓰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도 르주르 제품인데요. 바로 건조기 필터 시트입니다. 기껏 섬유유연제 열심히 써서 빨래하고 나서 건조기 돌리면 내가 원하던 그 섬유유연제 향 폴폴 풍기는 빨랫감이 아니어서 실망하실 때 많으실 거예요. 다른 필터 시트들도 많이 사용해봤는데 필터 시트를 넣고 돌리면 제가 원하던 섬유유연제 향보다 좀 더 많이 인위적인 기존에 사용하는 섬유유연제 향과 별로 어울리지 않는 그런 향으로 애매하게 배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르주르 세제를 평상시에 너무 잘 쓰고 있다 보니까 필터 시트도 좋을 것 같아서 사봤는데 이것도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상자 하나 빼면 이렇게 생겼는데 건조기 위에다 두고 이렇게 하나씩 빼서 쓰면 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물티슈처럼 생겼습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향이 막 폴폴 나는 것 같아요. 엠버, 머스크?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파우더리한 느낌이 강한 향인데 건조기 사용할 때 빨랫감이랑 같이 넣고 돌리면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아무래도 섬유유연제의 그런 완전 자연스러운 향보다는 조금 더 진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건조기에서 딱 빼고 나면은 향이 되게 진하게 배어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향이 날아가고 나면 잔향이 너무 좋아요. 자연스러운 살냄새나 파우더리 향 좋아하시는 분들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른 향도 두 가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향 설명 보시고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건조기 필터 시트가 단순하게 빨랫감에서 향기만 나게 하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 빨래랑 건조기 돌리면서 생기는 정전기랑 미세먼지 흡착도 방지해준다고 해요. 특히 수건이나 속옷 같은 거는 피부에 너무 직접적으로 닿는 것들이다 보니까 그런 거 건조기 돌릴 때 같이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집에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기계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커피 머신입니다. 한 2년 전쯤에 광고도 진행했던 제품인데 그 이후로도 꾸준히 집에서 커피 마실 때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조작이나 물통 세척도 너무너무 간편하고 디자인도 되게 세련되고 예쁘기도 하고 이 네스프레소 돌체구스토 캡슐뿐만 아니라 스타벅스 캡슐도 같이 호환이 돼요. 그래서 집에서 마실 수 있는 커피나 라떼의 종류가 선택지가 굉장히 다양해진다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떨 때는 그냥 에스프레소 내려가지고 뭐 음료, 아이스티 같은 데다가 샷 추가해서 마시기도 하고 스타벅스 카라멜 마끼아또, 카페라떼 이런 거 다양하게 또 즐길 수 있고 물 온도나 추출량도 섬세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그 점도 진짜 장점이에요. 지금 찾아보니까 10만 원대로 가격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너무 만족하면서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내려 마실 만한 가정용 커피 머신 생각하셨던 분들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지니오 S 모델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요즘엔 또 커피 머신 없는 집이 없겠지만 집에도 커피 머신 하나 있으면 밖에서 막 사 마시는 빈도수가 많이 줄어들기도 하고 가끔씩 여유 있을 때는 텀블러에다가 직접 내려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아서 커피값도 조금씩 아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마지막은 집에 있을 때 저의 좋은 기분을 담당해주는 행복지수와 긍정에너지를 상승시켜주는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음악 듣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는 음악을 정말 자주 듣는 편이에요. 카페 혼자 나갔을 때 에어팟이나 헤드폰 끼고 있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차 운전하면서도 무조건 음악을 꼭 듣고 집에 있을 때는 뭐 아침에 일어났을 때라든지 청소할 때 나의 기분과 흥을 좀 많이 돋우고 싶다 그럴 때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많이 듣는 편이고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하만카돈의 오라 스튜디오 3 제품입니다. 근데 이 모델을 사용하기 전까지는 그냥 요 쬐끄만 보스의 사운드링크 미니라는 요 블루투스 스피커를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었는데 이것도 무선 스피커인 것 치고 가격 대비 그리고 사이즈 대비 음질이 진짜 괜찮은 스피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만족하면서 썼었는데 이 하만카돈 스피커를 몇 년 전에 제일 친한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었어요. 일단 디자인도 되게 유니크하고 예뻐요. 지금은 저희 집 TV 옆 거실장 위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음악 틀었을 때 조명도 은은하게 나오면서 저녁에 불 다 끄고 이 스피커만 틀어놓고 혼자서 딱 음악 감상하는 것도 되게 무드 있고 좋아요. 무엇보다 가격 대비 음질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물론 훨씬 비싸고 훨씬 좋은 성능의 스피커들 정말 많지만 사실 매일같이 음악을 틀고 사는 게 아닌 이상 상업용이 아닌 가정용으로는 저는 이 정도만 돼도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운드가 굉장히 깔끔하고 특히 저는 좀 저음역대에서 쿵쿵 울리는 깨랑깨랑한 그런 음악보다 약간 이렇게 밑으로 쫙 깔리는 음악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저음역대를 굉장히 잘 표현해주는 뭔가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Put your hand down, boy. Welcome to my zoo. Man, I'm a twisted fool. My hands are twisted. Do you feel the time to come? They're going above, and who wants to wait forever? To the
우퍼 드라이브가 있는 스피커이기 때문에 저음역대, 중저음 음악을 들을 때 엄청 소리가 풍성하게 잘 느껴져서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오라 스튜디오 4도 작년에 출시된 걸로 알고 있는데 평상시에 취미로 음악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가정용 블루투스 스피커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한번 눈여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혼자 산 지 지금 5년차, 6년차가 되어가는데 이렇게 혼자 살림을 꾸려나가면서 저한테 너무 유용했던 아이템들, 자취 살림, 생활의 질을 높여준 그런 살림템들을 오늘 한번 공유해봤어요. 혼자 살림을 꾸려나가시는 우리 민들레 여러분들 혹은 자취의 로망을 갖고 계신 민들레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뮤토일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안녕!
Imagine sun shining, pink clouds in the sky, and everything is right. Imagine stars lighting up the night and a shooting star so vibrant. You have to make a wish. Nothing's ever.